일상적인 루틴으로 어떤 사람의 행동에 관련된 구체적인 시간이나 때를 물어보는 표현. 상황 1. 헤드폰을 새로 샀어. 좋아. 언제 음악을 들어? 공부할 때 보통 음악을 들어. 집중하는 데 도움이 돼. 아, 정말? 공부할 때는 산만해. 응. 음악 종류에 따라 달라. 나는 부드러운 악기 연주를 선호해. 그럴 수도 있겠네. 다른 시간에도 음악을 들어? 응. 산책할 때도 들어. 편안해 보이네. 한번 시도해 볼까? 상황 2. 너 요즘 정말 활기차 보여. 고마워. 나는 규칙적으로 운동하고 있어. 좋다. 언제 운동을 해? 나는 보통 아침에 출근하기 전에 운동해. 와, 정말 상쾌하겠다. 매일 운동해? 거의. 일요일에는 쉬어. 좋은 습관인 것 같아. 나도 시작해볼까? 그럼. 정말 하루의 에너지를 높이는 데 도움이 돼. 상황 3. 너 저녁 먹고 나서 정리하는 중이구나. 응. 항상 먹고 나면 바로 정리하려고 해. 좋은 습관이네. 언제 그릇을 정리해? 나는 보통 그릇을 닦고 나서 정리해. 효율적이네. 설거지하고 바로 하니? 응. 나는 빨리 끝내는 걸 좋아해서. 나도 그렇게 해야겠어. 확실히 주방이 덜 어지러워져. 상황 4. 너의 개가 정말 행복해 보인다. 응. 나는 매일 개를 산책시키려고 해. 그거 좋네. 언제 개를 산책시켜? 나는 보통 출근 전에 아침에 개를 산책시켜. 그게 하루를 시작하는 좋은 방법 같아. 다른 시간에도 산책시켜? 응. 저녁에 저녁 먹고 산책시키기도 해. 와, 그럼 개에게 운동이 많이 되겠네. 그녀는 좋아해. 그게 활동적이고 행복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돼. 상황 5. 나는 여분의 돈을 벌 방법을 찾아볼까 생각 중이야. 오, 그렇구나. 언제 돈을 벌어? 나는 보통 낮에 일하고 나서 저녁에 온라인 프리랜서로 돈을 벌어. 그거 똑똑하네. 주말에도 일해? 가끔은 하지만 주말은 쉬려고 비워두려고 해. 그거 좋은 균형 같아. 시작하려면 어떤 팁이 있어? 물론, 처음에는 작게 시작해서 점차적으로 능력을 쌓아가는 걸 추천해. 그거 기억할게. 조언 고마워.
상황 6. 항상 식사 후에 청소하는 것 같네. 응. 나는 항상 정리를 잘하려고 해. 그거 좋은 습관이네. 언제 설거지를 해? 나는 보통 식사 후에 바로 설거지를 해. 그때가 가장 신선할 때니까. 그게 맞는 것 같아. 매 끼니마다 설거지해. 응. 설거지를 싸두는 것보다 훨씬 쉬워. 나도 그렇게 해야겠다. 주방을 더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겠네.